그는 나에게 달콤한 제안을 한다. 묵을 낼 테니 빠를 내라고 한다. 내가 그 말을 믿을 거라고 생각했나? 이런 젠장, 진짜로 묵을 냈다. 그가 이렇게 착한 사람이었나? 이번엔 찌를 낼 테니 나에게 묵을 내라고 한다. 믿어도 될까? 아니, 나는 사람을 쉽게 믿지 않는다. 그가 찌를 내면 나는 묵을 내고, 그가 다시 빠를 내면 나는 찌를 내서 이 게임을 승리로 가져간다.
가위바위보.
뭐야, 그가 이렇게 착한 사람이었나? 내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인 건가? 이번에는 묵을 낼 테니 빠를 내라고 한다. 그래, 그를 믿어보자. 그때 어디선가 들려오는 형수님의 목소리. 그래, 형수님은 내 팬이었어.
아, 바보.
내가 잘못 들었나?
아, 바보. 바보.
이대로 끝낼 순 없다. 어린 시절 운동선수였던 나는 수많은 심리싸움에서 이겨 또 졌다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어린 시절 운동선수 계속 졌다. 나쁜 형들. 나 안 해 이제. 그래, 수련이 부족한 탓이다. 나는 다시 수련을 시작한다.
아, 바보.